이렇게 들어온 김에 너네들 전부 다 북일량 줄까?
<laughs> 어!
전부 관리자 줘야겠다.
어! 분열차! 분열차! 분열차!
잘 가연. 야, 씨바.
아, 시바가 있네.
오, 깜짝이야. <laughs> 야, 시바보다 릭이 더 무서워.
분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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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열.
야, 메뚜기 아저씨 따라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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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와, 이 미친놈.
우리 어떻게 계속 조합은 만들어진다. 같이 하는 조합이라 그렇지.
내가 일단 근캐랑은 조합을 유지조가 되니까 이제.
그럼 내가 원캐 하면 되겠네.
<laughs> 맞아. <laughs> 또 저거 아까 보름달 나 안 찍은 거에 구백사십구 달러인데?
공인가 보다.
대충 걸치지 뭐.
아, 맞다. 아,
Nice shot?
잡았어, 잡았어.
왼쪽에, 아 오른쪽에.
아, 뭐야 이거.
캔슬했다.
아니, A사, A사, 의장이. 아이고,
Oh yeah.
Nice shot?
Oh yeah, 신이 난다.
병민이 오늘 뭐 잘못 처먹었네.
한번 쳐먹었어요.
당, 신내민 여기 오빠보다 파워 없어.
누가 뭘 잘못 쳐먹어.
오늘 병민이 갑자기 캐리하니까 뭔가 이상해서.
내가 잘해서 그래.
신님,
네, 잘했다.
기승전, 기승전 우철.
칭찬!
오, 뭐야 이거.
저건 못했네.
그래, 내가 이건 못했네.
아, 아, 아,
씨발, 둘 다 맞는다.
아, 저기 가면 안 되는데.
아.
아, 저기 가면 안 된다. 저기 가면 안 된다. 진짜 못 가겠다.
와, 깡공, 깡공, 다 깡공. 씨발, 절개 뭐 천사백 나가, 씨. 노티야, 노티. 저 새끼 절, 정념이나 분열차 돌려, 진짜. 그 뒤에 좀 하면 시켜줘야 돼, 그거. 그렇지!
그렇지!
분열차!
돌고 와요. 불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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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벽 깔아줘, 불벽.
없다, 없어.
야, 그냥 싸우면 된다.
히바, 히바, 히바 옆에.
그냥 싸우면 된다.
아.
히바 봐줘, 히바 봐줘.
가지고 싶은
안 맞았어,
이건 없나?
역시 유성고자. <laughs> 유성고자.
야, 유성, 야, 유성낙하, 아, 유성낙하래.
죄송합니다.
유성창 못 쓰겠어?
어.
그러면 <laughs> 유성창 찍지 말고 심판하고, 아, 나선창하고 분열창만 찍어.
그러고 있어.
역시 유성고자.
말 안 해도 그러고 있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이게 다 손이 못 나서.
까성합니다. 까뜨린. <laughs> 창 이름 까뜨린. 까성합니다. <laughs>
야, 라인 더 밀어봐.
체육 좀, 요양 좀 하고.
배달 안 돼. 야, 왜 센티넬이 잡히냐? <laughs>
미친.
센티넬이 잡혀.
어, 나도, 나도.
난리 났구만, 여기.
아! 하고 싶어!
아, 망함. 너무 잘 맞췄는데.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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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고 있어.
아?
야, 저거 잡자. 트루퍼 잡자. 없는 말고 트루퍼 잡자.
때려줬어요.
아, 근데 내 캠이 안 죽네, 계속. 아, 짜증나네.
하니까.
진짜 내 캠, 씨발, 계속.
아,
금강새보다 약한 놈.
아, 아, 안 쳐, 안 쳐, 씨발.
그 금강새보다 약한 스킬 말씀이십니까?
씨발.
카직스 욕하지 마라. <laughs>
<laughs> 가직 만화 안 되는 랭가 하세요. <laughs>
씨발, 로코스트. 내가 하다가 때려쳤어, 이 씨발. 모데카이저가 재밌더라. 모데카이저 본 연습하는데 재밌어.
원딜 모드 근데 너무 어려움.
쉽던데, 나는.
혼이다!
아.
뭐하셈?
좀 속이는 거다. 아, 죽었다, 이거. 드렉슬러 봐줘야 돼, 드렉슬러. 나선, 나선, 나선. 그렇지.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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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도트 조카!
분열.
아, 씨발, 뭐야.
뭐야, 씨발.
불벽 깔고 써, 불벽 깔고.
늦었어.
아. 불벽 까고 때려.
좋았어. 조금 까긴 까야 되는데. 나와라, 야. 그냥 라인 밀자.
한 나온다.
야, 트루퍼 없어졌지, 버프.
어, 당연하지.
나오겠네. 야, 대전 민재라 해야 되냐, 대구 민재라, 대전 민재가 둘이라서, 씨.
대구에, 대구, 씨발, 헷갈리니까.
민재, 대구 민재. 출신지 하면 되잖아.
불벽, 불벽.
민재가 민재라 부르면 이해 알 수는 있.
너는 그냥 민재라 부르면 되잖아.
그래. <laughs> 민재가 민재라 부르면 그냥 알 수가 있지.
왜냐면은 헷갈리잖아, 얘네들이.
안 헷갈려요.
헷갈려, 병신아.
<laughs>
등신인 줄 아나, 이 새끼가. <laughs> 개새끼 또 말 돌리네.
질풍참!
말 돌리.
목소리 변조 안 한 이상은 다 알 텐데.
잡았다.
아, 엑셀 먹을걸.
잡았나, 거기. 야, 그거 들어가노. 알아, 가지.
잡아, 죽여. 죽여. 가자.
맞아.
아, 이거 니 각이라 가지고, 이씨.
씨, 말하자마자 왔네. 그분이 오셨어.
어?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나왔다, 내려, 내려, 내렸다.
뛰었어!
야, 고지 존나 잘 떴다, 근데.
야, 시야, 구석에 안 봐도 돼. 구석에 안 봐도 돼. 그냥 건물 때려. 그때 건물 때려. 그냥 사이드만 보면 돼. 멍청한 릭새끼.
왜 내려?
내가 딸피 씨씨 걸었거든.
<laughs> 잠깐! 아씨.
오, 돼지 못 잡았다.
다 뺐는데?
앞에 봐야 돼, 앞에 봐야 돼.
좆됐다. 사방에서 대기하고 있네. 건물가, 건물가.
아, 씨발, 씨.
아, 타워 존나 아프다.
저스트 토네이도!
아, 때렸는데, 그, 팔장. 아이, 이거 왜 이렇게 팔장 애매한데. 렉 걸렸네.
어, 나 죽겠다. 아, 다, 아, 죽지 않아.
큐! <laughs>
아, 죽지 않아.
따라가, 따라가.
도망간다.
오.
좆됐다.
큐!
최고 민재가 죽겠다.
이거 뭐야?
죽음 큐! <laughs> 큐!
뭐 하나 잡았다.
어우, 쌍전. 도망가자!
내가 죽었다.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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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laughs>
Trooper 잡아!
돼!
난 왜, 나는 왜 좀 더 매정하지 못했는가? 그가 죽어가는 소리를 듣고서 달려가가지고 나도 같이 죽었네.
달려가지 마, 등신아.
있어봐, 지금, 어? 시상이 떠올랐잖아, 씨발.
이게 뭔 시상이야. 중국이나 가, 이 씨발.
그니까, 아까 쳤을 때.
지가 무슨, 뭐, 시, 시 없는 그런 시상이 떠오르는 막 그런 시인인 줄 아나, 이 개 같은.
뭐라는 거야?
오늘, 오늘 좀, 오늘 좀 감수성이 좀 터지요. 지금 새벽 한 시, 임마. 어? 사람이 죄가, 죄가 느껴지지 않을 때.
더러.
<laughs>
<laughs>
새벽 한 시면 피곤할 때.
새벽 한 시 피곤할 때가.
개 피곤하.
목걸이 하나 더 찍으면 되겠다. 어우, 무슨 렉이 이렇게 걸리냐. 잘 가라, 전지.
전진이 잘 가야.
잘 가라.
잘 가라, 다이무스.
아!
참철 쓰고, 참철 쓰고 한 마리 잡았으면 할 거 다 했지, 뭐.
아,
야, 그래도 제일 파밍형 좋은 미셸 잡았어.
제일 쓸모없는 거 잡았네.
<laughs> 잠깐만, 이 새끼야. <laughs> 아니, 근데 존나 아까운 게, 딱 참철포를 쓸 때 애들이 다 앞으로 들어올, 스킬도 안 쓰고 그냥 앞으로 들어왔거든? 근데 그게 안 맞았어. 아.
이거, 이것도 병민이랑 똑같네. 거리를 못 재네. 야, 어디 가요, 미친 메뚜기 새끼야.
<laughs> 카직스 욕 죽었다.
아이고.
<laughs> 분열창 준비해. 일어서고, 등 뒤에 조심하고, 그 다음에 유성창 준비하고, 여기 던져야 돼. 여기를, 여기를 던져야 돼. 그리고 나 여기 왜 들어왔어?
야, 나는 할 수 있어! 아!
<laughs>
야, 나요비 믿고 들어간 내가 등신이지. <laughs>
드렉슬러, 드렉슬러 그냥 쭉 들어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요비 믿고 들어간 내가 등신이지.
아, 이런. 아, 전지 아직도 안 죽었어.
레이튼 안 돼! 레이튼 죽으면 안 돼!
에이, 시끄럽다, 이 새끼야.
은 사망. 은 사망.
아이씨. 또 죽었네. 자꾸 개피 죽이지 못.
야, 그냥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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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어?
예, 나이스!
어?
다 개피였다니까.
나이스!
다 개피였다니까, 진짜. 내가 다 개피라 했잖아.
육십이 창.
죽이지 못했어. 저기, 저기.
야, 씨발, 씨발.
어, 저 뭐지, 저거? 저 뭐지?
강투창! 그때는!
안 맞고, 씨!
그때는 강투창!
예.
안 맞고, 씨!
예.
무슨,
강투창!
한
속도에 던지더니
와, 씨발.
세 번 던진 것 같은데 다 안 맞고, 씨!
왜
야, 야, 매트릭스 보는 줄 알았다, 씨발. 그 왜, <laughs> 네오 총알 피하는 장면 있지?
강투창을 쏴야 되는데 안 쓰고, 평, 평.
병, 병.
야, 씨발한테 당해봐 엄청 무서웠어, 나.
분유창이 아니고.
분열창 쿨이니까 알겠는데.
야, 저 잡아, 저 같이 잡아, 저거.
야, 왜 때리냐?
그 잡을 것 같으면 같이 잡아. 얘들아, 씨발, 휴토 잡을 때가 아니야. 그 돼지 새끼 그거.
어, 저쪽 렉 있다.
어, 뭐야.
그 돼지 잡고 있을 게 아니라고 지금 우리 나비 뒤져요. 안 뒤지네?
잡았냐? 대현이 거기 라인 좀 한번 밀어줘.
메뚜기 아저씨 물었다.
에프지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커만요.
내 전지 어디 갔지? 씨발.
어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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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씨발, 씨발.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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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씨발, 딜해, 씨발, 딜해.
야, 씨발, 왜 이렇게 살았어?
타이밍.
아이! 전지야!
야, 참철! 드디어 사람 구실했다.
잠깐만, 아까부터 참철 제대로 쓰고 있었는데.
전지 짱이나 밥 좀 좀 줘줘!
승리 유성 참고소.
나는 왜 자꾸 에이스 근처가
야, 신난다.
신난다. 네.
뱅뱅뱅.
뱅뱅뱅.